19번 x는 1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함수인 것만을 보기 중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절대값 x 빼기 1, 니은, 절대값 x 빼기 1의 제곱, 디귿, 가로 x 빼기 1, 절대값 x 빼기 1. 이거 전부 연속이겠지. 그러니까 연속이 아닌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분수함수, 예를 들어서 뭐 x 마이너스 1분의 뭐 3 이런 거. 그러니까 이거는 x는 1에서 연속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함수가 그 범위에 따라 가지고 뭐 x의 범위에 따라서 뭐 함수가 두 개 나온다든지 요럴 경우는 요런 두 경우 분수함수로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범위에 따라서 그 식이 달라진다든지 이런 게 아니면은 요런 거는 이제 연속이 아닐 수가 있고 이런 거 다 연속이야. 이런 거는 다 연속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뭐만 보면 되냐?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것만 보면 되지. 그럼 일단 여기서도 당연하게도 기역은 미분이 가능하지 않을 거야. 왜냐면 뾰족하니까. 그치? 뾰족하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일단 기역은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 안 해. 그러니까 기역은 이제 쉽게 찾을 수 있는 거고. 그럼 니은. 니은은 학생들이 이걸 알아야 돼. 뭐냐? 절대값 x-1의 제곱은 가로 x-1의 제곱하고 같다. 제곱해버리면 어떻게 같겠지? 이거. 그러니까 니은은 미분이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지. 이거는 이제 이건 미분 가능이지. 미분 가능. 2차 함수가 되니까. 2차 함수. 요거 알아둬. 이거 그치? 절대값 x-1의 제곱은 가로 x-1의 제곱. 제곱이 붙었으니까 어차피 똑같아지겠지. 그럼 이제 문제는 뭐냐? 디귿이다, 디귿. 그럼 우리는 이제 디귿을 봐야 돼. 그러면 이제 디귿이 x는 1에서 미분 가능한지. 그럼 이제 당연히 연속일 거고. 그럼 우리는 이제 이게 그것만 보면 되지. 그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가 같은지. 자, 그래서 우리는 hx가 두 개로 나와. 첫 번째 뭐냐? X가 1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x가 1보다 작을 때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다고. 그래서 hx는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네. 그치? 마이너스 이거를 전개를 하자. 전개. 그러면 x제곱 어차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이거 전개를 해버리자. 전개해버리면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x가 1보다 클 때, 크거나 같을 때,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이제 플러스가 붙는 거지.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은 이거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돼. 그래서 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돼버려. 그치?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다시 이제 쓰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제곱 되는 거. 이거는 플러스 x 마이너스, 아, 잘못 썼네. 플러스 마이너스 2x구나. 마이너스 2x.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제 우리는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를 구해야 돼. 그러면 h prime x를 이제 우리 도함수 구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x가 1보다 작을 때 얘는 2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x 1보다 크나 같을 때. 그럼 이제 우리는 좌미분 계수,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가 같은 경우 x는 1에서. 그러면 x는 1에서 좌미분 계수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0이네, 좌미분 계수는. 우미분 계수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지. 0이네. 같잖아. 그러니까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랑 같으니까 미분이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다. 그래서 답이 1번 기역이다. 다음 문제. 22번 함수 fx가 x는 0에서 연속일 때 x는 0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인 것만을 보기 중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f0은 0이 아니다. 함수 3개 나왔네. g1, g2, g3. 그럼 일단 함수 fx가 0에서 x는 0에서 연속이라는 얘기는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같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걸 알려주는 거지. limit x가 0으로 갈 때에 fx랑 f0이랑 요걸 알려주는 거지. 요거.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이거 풀란 얘기거든. 그럼 이제 기역부터 하나씩 보자. 기역 보면은 그러면 이제 x는 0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그러면 이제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봐야 연속이고, 그치? x는 0에서 연속이고, x는 0에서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가 같아야 되거든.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가 같아야 된다. 근데 일단 지금 함수를 모르잖아. 지금 g1x라는 함수를 모른다고. 함수 모르기 때문에 좌미분 계수, 우미분 계수를 구할 수가 없지. 구할 수가 없지. 그럼 일단 이게 연속이냐? 이건 연속이겠지? 그치? 이거 연속이겠지? 이게 0으로 가니까 이거 0 집어넣으면은 0이고, 그치? 좌미분 계수도, 아니, 그러니까 좌극한도 0이겠고, 0, 0, x 0으로, 0이, 그 x에다 0, 저기, 0을 곱했으니까, 아니, 저기, x를 곱했으니까 0으로 가니까 좌미분 계수 0일 거고, 우미분 계수 0일 거고, 함수값도 0일 거라는 얘기지. 0, x를 곱했으니까. 그럼 이제 이건 당연히 연속이고, 우리는 이제 그 미분 가능한지만 보면 돼. 그러니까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가 같은지를 보면 된다고. 그런데 우리는 함수를 알 수가 없다고. Fx를 모르잖아. F를 모르니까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로는 구할 수가 없고, 그러면 어떻게 구합니까? 미분계수 정의로 구하는 거지, 이럴 경우는. 미분계수의 정의. 그래서 얘로 구하는 거야, 얘로.
얘 미분계수 정의. 그러면은 g prime 1 1x는 뭐가 되냐면은 아, 0에서니까 아예 0을 집어넣자. 0. 0. 그러니까 g1, 그러니까 g prime 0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limit h가 0으로, 이건 증분이고 h분의 g1의 0 플러스 h 마이너스 g1 0이겠지. 요게 미분계수 정의잖아. 이걸로 푸는 거지, 이걸로. 이걸로. 그러면은 g1x는 요거니까 우리가 이거를 fx로 바꿔 써줄 수가 있어. 어떻게 쓸 수 있냐? 분모는 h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에서 g1 0 플러스 h는 g1h랑 같잖아. g1h랑 같지. 그러면 이거 뭐가 되냐? 이거에 의해서 h 곱하기 fh랑 같아. 같아. 그래서 여기다 이거 쓰는 거야. h, f, 가로 h라고 쓸 수 있는 거야. 빼기, 빼기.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봐야 되냐? 이제 G1, G0. 이걸 보는 거지. G1의 0. G1의 0은 요거에 의해서 요 x에다 0, 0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은 0 곱하기 F0이 돼. 그럼 뭐 0이잖아, 0. 0. 그러니까 여긴 0이 들어간다고. 따라서 약분하잖아? 약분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가면은 약분되니까 뭐가 돼? F, H. 그럼 이게 뭐야? 아까 여기서, 아까 우리 처음에 할 때 뭐가 됐냐면은 fx가 x는 0에서 연속을 했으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에 fx랑 f0이 같다고 했거든? 같다고 했거든? 그러면 이거는 뭐냐? Limit h가 0을 할 때 fh는 이건 f0이랑 같지. 미분계수 나오지. 미분계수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미분계수 존재해. 그래서 기역은 미분계수 존재한다. 다음 니은. 아, 니은은 g2x는 절대값 x fx다. 이거는 이제 x는 0을 기준으로 0보다 작을 때랑 0보다 클 때랑 함수가 달라지네. 그럼 어떡합니까? 두 개 다 해야지. 그러니까 이거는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를 따로따로 구해야 돼. 아까 기역 같은 경우는 따로 구할 필요가 없지. 근데 이거는 달라지잖아. 그래서 x가 0보다 작으면은 g2x는 마이너스 x fx가 되는 거고 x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건 아까 했지. 아, 여기다 가로치면 안 되고 g2x G2 가로 x는 xfx였어. 이건 아까 했지? 이거 아까 뭐 나왔었냐면은 그러면 이제 이거는 x는 0에서의 미분 계수. 그러니까 g prime 2 0 0은 아까 뭐가 됐냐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에 fh가 돼서 이거는 f0이랑 같았지. 아까 기역에서 한 게 이거잖아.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아까 했던 거를 저기 그 응용하면은 g prime 2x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잖아. 아, 0을 0이 0 집어넣었을 때지. 여기 참 여기다 가로치면 안 되는데 자꾸. 0은 뭐랑 같겠냐면은 limit h 0으로 갈 때 마이너스가 붙겠지. 그치? 마이너스가 붙을 거 아니냐. 그 마이너스 fh가 된다고. 그 이건 마이너스 f0이 돼. 마이너스 f0. 그럼 아까 f0은 0이 아니라고 했어. 0이 아니니까 얘랑 얘는 달라지겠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니은은 미분이 가능하지 않아. 그러니까 미분계수 존재하지. 달라지잖아. 달라지지. 다음 디귿. 자, 디귿을 그러면 이제 또 x는 0에서 미분 가능한지 보면은 그 미분계수 정의 들어가는 거야. 미분계수 정의. 그럼 g prime 3 0 0 이건 뭐가 되냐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에 h분의 g3 가로 0 플러스 h 마이너스 g3 가로 0이 되겠지. 0 0. 그래서 g3x는 요거니까 요걸로 이제 여기다가 이제 fx로 나타내는 거야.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에 h분의 그러면은 g 그럼 이것부터 보자. 그러면은 g3 0 플러스 h는 뭐가 되냐면은 요따가 그러면은 0 플러스 h는 이거는 G3h랑 같지 않냐? G3h. 그러니까 h가 같다고. 그러니까 뭐가 되냐? FH분의 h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들어가. FH분의 h라고. 빼기, 빼기. 두 번째 뭐냐? G0. 아, G3의 0. 그래서 이제, 아, 일단 요거. 그래서 요거 이제 FH분의 H 되는 거. 그 다음에 G3의 0은 뭐가 되냐? G3의 0은 X 자리에 0이 들어간 거거든. 0. 0이 들어가니까 F0분의 0이 돼. F0분의 0. 그럼 이거는 뭐가 된다? F0분의 0이니까 F0은 0이 아니고 0이 되면 큰일 나지. 분모 0이 돼버리니까 골치 아파지. F0은 0, 0, 0이, 그 0이 되는 거야, 0. 그 0 돼버리잖아. 그치? 그래서 그러면 이제 0이 없어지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간단히 정리를 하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그럼 약분돼서 없어버리지. 없어지면 뭐하냐? FH만 나오지. 이게 뭐야? F0이잖아.
그 나오잖아. 미분계수가 나온다고. 그니까 미분 가능하다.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게 그래서 기역 디귿이 돼. 기역 디귿이 된다. 좀 문제가 까다로웠나? 다음 문제. 23번 함수 y는 fx는 y축의 대여 대칭이고 f'2는 마이너스 3, f'4는 6일 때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fx 빼기 f 마이너스 2분의 fx제곱 빼기 f4의 값은, 아, 이거는 그럼 이거는 지금 함수의 극한인데 함수의 극한으로 풀 리가 없겠지, 이 문제를. 그치? 함수의 극한으로 이거를 뭘로 구하냐? 미분계수의 정의로 푸는 거지. 미분계수의 정의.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거를 마사지를 해야 된다. 마사지. 자, x가 마이너스. 그럼 이제 이거 문제는 뭐냐? 이게 함수값. 함수값이, 그럼 함수값 두 개가 분모 분자 같이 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따로따로 나눠줘. 그래서 x제곱 빼기 f4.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분모에 따로 fx 빼기 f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거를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하려면은 그럼 얘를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하려면은 여기에 평균 변화율이 나와야 되잖아. 즉 뭐를 곱해야 되냐면은 x 아니 분모에 x제곱 빼기 4가 들어가야겠지. 그치? 그래야 미분계 정의, 그러니까 여기 그러면 분모에 x제곱 빼기 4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다가도 x제곱 빼기 4를 곱하는 거야. 곱하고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하려면은 fx 빼기 f 마이너스니까 x 빼기 가로 마이너스 2여야 미분계, 그러니까 분모에다가도 x 빼기 마이너스 2를 곱해야 쌤쌤 되는 거지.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할 수 있다고. 그러면 얘는 미분계 정의 뭐가 되냐면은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냐? f prime x가 마이너스 2로 가니까 이게 어디, 이게 4로 가는 거지, 4. 그렇잖아. 여기 4, 4, 4로 간다. 그러니까 이건 f prime 4가 돼. 조심해야 돼. x 제곱으로 가는 거야. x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제곱이니까 4로 간다고. 그러니까 f prime 4가 돼. 그다음에 곱하기. 곱하기. 이건 뭐가 되냐? 마이너스 2로 가는 거지, 여기서는. 마이너스 2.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2로 간다고. 마이너스 2. 그러니까 근데 이제 분모로 가니까, 분모라니까 f prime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f prime 마이너스 2 분의 1 에다가 이제 마지막 얘. 얘는 인수분해 돼서 약분이 되네. 그러니까 분자는 x, 분자는 인수분해하면은 분자는 이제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고 분모는 x 플러스 2가 되지. 약분해서 없어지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만 나오잖아. 그러면 또 x가 마이너스 2로 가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로 가니까. 이거 구하는 거잖아, 이거. 그럼 아까 문제에서 이거 알려줬지. F prime 4는 얼마야? 6. 6. 따라서 6 곱하기 F prime 마이너스 2. 근데 F prime 마이너스는 없고 F prime 2가 나왔네. 2. 근데 이제 아까 y는 fx가 y축에 대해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fx는 어떤 그래프냐면은 y축에 대해 대칭이면 이런 거잖아, 이런 거. 저기 y축에 대해 대칭이면은 이거는 우함수라고, 우함수. 그러니까 짝수 차수만 있는 거야, 이런 함수는. 짝수 차수니까 대충 이런 거지. 우함 짝수 차. 그러면은 f prime x는 뭐가 되냐? 홀수 차수만 나온다고, 홀수 차수. 이렇게. 그러니까 fx가 y축에 대해 대칭이잖아. Y축에 대해. 그러면 f prime x는 뭐가 되냐면은 원점 대칭이 돼버려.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이 돼. 원점 대칭. 그래서 f prime 2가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러면은 f prime 마이너스 2는 뭐가 되냐? 3이 되는 거야. 두 개 부호가 다 바뀌어. 원점 이게 기함수가 되기 때문에 기함수가 원점 대칭이 돼가지고 그러면은 이거는 뭐 3이 되는 거야. 3. 3이 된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되지. 아, 3이까지 3분의 1 참. 3분의 1. 그 답이 뭐가 되냐? 약분하면 2가 되고 답이 마이너스 8. 답 1번이다. 1번. 1번. 24번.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f'2는 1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n 중괄호 f 2 플러스 n분의 3 빼기 f 가로 2 빼기 n분의 1의 값은? 그럼 이것도 지금 함수를 모르기 때문에 함수의 극한으로 푸는 게 아니라 미분계수의 정의로 풀겠지. 그 문제는 뭐냐? 미분계수의 정의로 풀려면은 limit 이게 무한대로 가면 안 돼. 0으로 가야지, 0으로. 그러면 우리는 뭘 마사지 해줘야 되냐? N분의 1, n분의 1. 그래서 이거를 n분의 1을 h로 치환하는 거야. H로 치환. H로 치환. 그래서 요 n 있잖아, n. 여기 n, n, n. 이걸 다 h로 바꿔줘. 그럼 이렇게 돼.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은 h는 0으로 가겠지. 0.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n은 뭐가 되냐면은 h분의 1이 되는 거야. H분의 1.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요 앞에 n 있잖아, n. 그건 이제 n분의 그 h분의 1로 가는 거고, 그다음에 f 2 플러스 이건 3h가 되는 거고, 빼기 f 2 빼기 h가 된다고. 2 빼기 h. 그럼 이제 우리가 쓸 수 있겠네. 이 미분계수 정의. 그럼 2 마이너스 h부터 2 플러스 3h까지 변했잖아. 그러면 얼마만큼 변한 거냐? 빼면은 4h만큼 변했지, 4h. 따라서 분모에 4 곱하고 분자에다 4 곱하면 이건 뭐냐? f prime 2가 되는 거지. 4f prime 2. F prime 2가 얼마나? 1이지, 1. 그 1에다 4 곱하니까 답 4다. 5번이다, 5번.